이 게임은 컴퓨터가 없어도 컴퓨터 과학의 원리를 배우는 언플러그드 보드게임이라 코딩 게임으로 추천드립니다. 게임판을 가운데 놓고 게임판 한 면을 선택을 하여 각자 그 앞에 앉습니다. 그리고 원하는 색의 봉인 부적 카드 열 장을 가져옵니다. 선 플레이어부터 이 문제카드를 선택하여 게임을 진행을 하는데요. 문제카드 뒷면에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미션이 있어서 그중 숫자 하나를 선택하여 알려줍니다. 이 번 카드 미션에 있는 대로 신비와 금비를 배치합니다. 초록색은 신비고요. 오 번에 놓게 되어 있습니다. 머리에 요 화살표 모양이 동일하게 놓아야 됩니다. 그래서 오 번에 신비가 위치하게 되고요. 육 번에도 금비가 배치하게 됩니다. 이제 게임을 시작할 텐데요. 카드 뒷면에 신비와 금비의 위치가 있습니다. 현재 배치한 곳에서 이동하여 마지막에는 이곳에 도착하도록 이 봉인부적 카드를 이용해서 이동시켜야 됩니다. 문제를 잘 풀었다면 마지막에 신비와 금비가 이렇게 사 번과 십이 번에 도착하게 됩니다. 봉인부적 카드는 색상만 다르고 이렇게 써있는 내용은 모두 다 동일합니다. 반복 수행, 점프 이동, 좌회전 후 한 칸 직진, 우회전 후 한 칸 직진, 한 칸 직진, 두 칸 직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림은 다 신비로 되어 있지만 금비나 신비든 상관없습니다. 주인공이 어떻게 이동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겁니다. 각자 이동 순서에 따라서 이 카드를 이렇게 놓게 됩니다. 신비가 이동하는 카드, 그 다음에 금비가 이동하는 카드를 이렇게 놓게 됩니다. 신비와 금비는 움직이지 않고요. 눈으로 이동하면서 이 카드를 놔야 됩니다. 가장 먼저 완성하면 등수 카드의 가장 적은 수부터 가져옵니다. 모든 등수 카드를 가져가면 봉인 부적의 순서가 맞는지 확인을 할 텐데요. 틀린 사람은 이 등수 카드를 반납하고 낮은 등수를 가진 사람은 차례대로 등수가 교체됩니다. 문제를 맞춘 순서대로 삼 점, 이 점, 일 점을 얻습니다. 노란색 보석은 일 점, 파란색 보석은 오 점으로 해서요. 총 십오 점을 먼저 모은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승리합니다. 카드를 잘 배치했는지 확인을 할 텐데요. 신비부터 확인하게 됩니다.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이 신비를 움직입니다. 점프 이동, 한 칸 직진, 좌회전 후 한 칸 직진, 이렇게 해서 사 번에 도착하게 됐네요. 그 다음 금비는 두 칸 직진, 우회전 후 한 칸 직진, 이렇게 해서 원하는 목적지인 십이 번에 잘 도착하였습니다. 모든 플레이어들이 맞는지 신비와 금비를 이동하면서 확인하게 됩니다. 이렇게 방향이 다른 곳에 앉아있는 친구라 하더라도 신비 기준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동하는 데에 이상은 없습니다. 신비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, 왼쪽, 좌회전, 우회전, 이 방향을 잘 생각해 줘야 됩니다. 미션 카드는 오십 번까지 있습니다. 카드 한 장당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미션이 있어서 많은 문제를 풀어볼 수 있습니다. 혼자서 게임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네 명이서 같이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.